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비트토렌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 일단 시장이 되게 좋은데 비트토렌트는 그들과 비교했을 때 조금 아쉽다라는 평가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현재 위치에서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쁠 건 전혀 없어요. 오히려 상황은 이전보다 좋아지고 있습니다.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는지 하나씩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본격적인 반등장이 오면서 시장 전체의 순환매가 시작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단타하기 좋은데 이걸 놓치고 그냥 지켜만 보고 있으면 너무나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이라도 편하게 보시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뭐냐? 이십사 년 오월 십오일 수요일 오후 한 시 사십육 분에 니어 프로토콜 구천팔백 원에 만 구백칠십 원까지 쭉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제가 영상을 통해서 정말 꾸준하게 올려드렸는데 니어 프로토콜은 남들 다 조정을 받았을 때 내부 사업적인 실적을 보면요, 계속 고점에서 버티는 걸 넘어서 한 번 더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 걸 넘어 최근엔 어떤 내용까지 발표를 했다? 생태계 성능 오십 퍼센트 향상. 이게 정확하게 이틀 전에 나왔습니다. 그럼 가뜩이나 잘 되고 있는 사업에 날개를 달았는데 요것만 보더라도 안 보는 게 이상했던 거잖아요. 근데 어제 오전부터 정확하게 나왔던 뉴스가 있습니다. 뭐? 미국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다시금 돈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다. 그러면 바닥에다가 사업 좋아? 거기다가 차트를 딱 봤더니 이 구간이었는데 거래량 한 번씩 붙으면서 누군가가 매집하는 모습까지 보여지게 되었잖아요. 그러면 심상치 않게 생각하는 걸 넘어서 아, 이거는 그냥 잡아가야 된다 라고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바로 소개를 드릴 수가 있게 되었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결과물은 어떻게 되었다? 정확하게 만 구백 원 부근 돌파를 하면서 현재는 만 천이백칠십 원까지 추가로 추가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어, 십이 퍼센트는 먹었겠네 생각을 하는 걸 넘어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지금도 수익 극대화지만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흐름 만들어갈 수 있겠구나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니어 프로토콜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오월 십삼일 월요일날 썬더코어 육 점 팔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지금 썬더코어 어떻게 되었다? 목표로 했던 육 점 팔 원 돌파하는 걸 넘어서 팔 점 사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지금도 칠 점 사 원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만 걸어놨어도 최소 십이 퍼센트는 먹은 거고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 훨씬 잘 나오게 되었다라는 거 볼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아, 여기서만 팔아도 이십 퍼센트예요, 이십 퍼센트. 그러면 최소 두 종목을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누적 십이 더하기 십이 해서 이십사 퍼센트를 최근 만들 수 있게 되었다 볼 수가 있는 건데, 그동안 혼자 하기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 이러한 상승장에서 나는 또 제대로 못 먹었다 하시는 분들 잘 참고를 하셨다면 성과가 괜찮아질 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 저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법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준비해 놓은 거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확인하시고 내 취향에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만족스러웠다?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 한번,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비트토렌트의 테마는 뭐다? 예, 중화권 테마거든요. 트론 계열로서 이 브릿지 역할을 하며 중국의 유동성을 굉장히 많이 끌어모으는 이러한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근데 요즘에 중국에서 어떠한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다. 본격적으로 바닥 찍고 올라간 다음에 고점에서 버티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다. 근데 이 부분 자체가 지금 왜 나오고 있는 거냐면요. 미국에서 금리를 인하할 수 있다라는 아주 긍정적인 소식이 들려오기 시작했거든요. 왜 그러냐면 소비자 물가지수 얘가 원래 예상치가 영 점 사였는데 올해 처음으로 꺾여서 영 점 삼 나왔습니다. 그동안 물가가 안 잡히니까 고금리를 유지를 했던 건데 그게 잡히기 시작한다. 그러면 아, 이거 너무 좋지 않겠습니까? 했을 때 현재 확률로 보는 시장이 베팅한 현황을 보면은 구월에 대략 칠십오 퍼센트 정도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될 것이다라는 이 부분의 배팅을 많이들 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구월 가까워지면 현재 이러한 흐름이 유지가 되면 될수록 어, 야, 이거 중화권 테마는 자연스럽게 반응할 수밖에 없겠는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여기 한 가지 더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중국은 현재 미국의 금리 때문에 약간 눈치가 보이다 보니까 추가 금리 인하를 못했었거든요. 근데 이런 모습 보여주면 올해 추가 금리 한 번 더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중국이 조금 더 유동성을 시장에 푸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것이고, 그럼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코인이든 뭐 중국의 자산 가치 자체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줄 수도 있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야, 좋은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앞으로도 좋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여러분들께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를 중심으로 어떻게 봐야 된다? 어차피 이제 더 이상 바닥 이탈의 가능성은 막 지표가 급격하게 꺾이는 게 아니면은 안 보여질 거거든요. 그럼 요거 나오기 전까지는 그냥 홀딩하면서 편안하게 현 자리를 보시면 되고, 이 검정색 선 이십일 선을 돌파를 못해서 꾸준하게 우하향을 했던 거잖아요. 여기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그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의 시작을 예측을 해가지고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여기 핵심 자리 육십일 선까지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이 정도를 그냥 예고편이라고 생각하고 여기부터를 본 게임, 여기가 정식 개봉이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접근해서 추세가 꺾이지 않는다면 수익 극대화, 꺾였을 때 어깨에서 정리한다라는 개념으로 매도 구간까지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비트토렌트 지켜보시면 좋겠는데 역시나 걱정되는 부분이 있다면 이렇게 큰 틀 다 잡아드려도 혼자 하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라고 하는 분들이 분명히 생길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내용이 지금 좋잖아요. 중국 쪽에서 호재가 딱딱 연이어서 나올 가능성이 높다니까요. 그러면 이거 이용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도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비트토렌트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정리, 작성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이걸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신경 쓴 부분은 다른 그 무엇보다 중국 쪽 보는 방법, 이거 네이버에 하루에 십 분씩만 검색해 보시면 되거든요. 플러스 차트 디테일 보면서 홀딩하기 위해 봐야 되는 거, 만약을 위해서 만약에 매도를 한다면 어떤 걸 봐야 되며 올라갔을 때 타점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다 적어놨으니까 취향껏 이용을 해보시고요. 대신에 내용에 만족감을 느끼시게 되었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 다 올라가고 있는데 내 종목만 너무 지루하면 아쉽죠. 난 또 왜 이럴까 싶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조금 더 힘이 되시라고 제가 이 오늘의 코인을 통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뭐였냐? 이십사 년 오월 십오일 수요일 오후 한 시 사십육 분에 니어 프로토콜 구천팔백 원에 만 구백칠십 원까지 십이 퍼센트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니어 프로토콜 이 종목이었냐? 제가 영상을 통해서 얘는 정말 많이 말씀드렸는데 남들 다 빠질 때 사업적으로 오히려 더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순수익이나 디파이 데이터나 모든 게 다 압도적이었다고요. 그런데 이걸 드리기 이틀 전에 어떠한 업데이트까지 진행이 되었었다? 성능 오십 퍼센트 향상 당장 이루어지게 된 것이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향후 세 배에서 네 배까지 성능 자체를 끌어올릴 예정이다. 발표까지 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아, 앞으로 더 좋아지면 좋아지지 나빠지진 않을 수 있겠구나 라는 게 우리에게 보여지게 되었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신있게 바닥권 거기다가 거래량까지 붙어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결국 어떻게 되었다? 이티에프에서 본격적으로 자금 들어가는 것까지 딱 보여지고 나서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돼 목표로 했던 만 구백 원 돌파하는 걸 넘어서 현재 만 천이백칠십 원, 팔십 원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다. 그럼 지금 당장 매도를 하더라도 십이 퍼센트 수익이 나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조금 더 끌고 간다면 지금도 수익 극대화지만 더욱더 많이 수익을 끌어낼 수가 있게 될 것이고요. 자, 그런데 니어 프로토콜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정확하게 이십사 년 오월 십삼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 이십이 분에 썬더코어 육 점 팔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썬더코어 지금 어떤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육 점 팔 원 돌파하는 걸 넘어서 팔 점 사 원까지 올라가더니 지금은 약간 조정을 거치긴 했지만 그래도 칠 점 사 원, 칠 점 오 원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만 걸어놨더라도 십이 퍼센트 나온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 가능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지금 당장 매도해도 솔직히 십이 퍼센트보단 더욱더 많이 만들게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이 두 종목만 하더라도 십이 더하기 십이에서 누적 이십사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 여러분들 혼자 하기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 이거 참고하신다면 되게 좀 많은 도움이 되었다, 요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 순간에도 저와 함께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요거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 보시고 취향에 맞는다 싶으시면 저와 함께 그때부터 움직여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잘 봤다 생각을 하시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럽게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